네, 안녕하세요. 골프 좀 가르쳐 주세요. 티케이입니다. 오늘은 뭐뭐하면 오늘이래. 오늘은 제가 이게 다섯 개 클럽으로 그 샌드부터 팔 번까지, 그러니까 샌드 웨지, 갭 웨지, 피칭 웨지, 구 번, 팔 번 아이언으로 저희 끝까지 보는 깃발까지가 사십 야드 돼요. 사십 야드. 그래서 사십이 걸음이 되는데, 자, 그대로 걸어보니까 사십이 걸음이야. 그러면 한 사십 야드 되겠죠? 이 거리를 제가 각자 아이언으로 쳐가지고, Hey Greg, how are you? 제가 그, 그걸 해볼게요. 그 컨트롤 한번 해볼게요. 얼마나 더 잘 붙을 수 있는지, 얼마나 컨트롤이 더 쉬운지. 자, 제가 각 공으로 한 두 개씩 쳐볼게요. 공이 딱 그런 것 같아요. 오케이. 그럼 한 일, 이 야드 정도, 일 야드 정도 붙였는데, 자, 한 번 더. 조금 그래도 divot이 좀 나죠. 왜냐면 샌드 웨지니까. 안 돈다. 좋아야지. 자, 금방 그 제가 샌드 웨지 치고, 자, 이번에는 갭 웨지를 쳐볼게요. 제가 주는 게 테일러메이드 피 세븐 나인티 갭 웨지. 아, 그, 그 샌드 웨지 치니까 이 정도 백스윙을 해야 되니까 참 어중간해. 근데 이제 갭 웨지라면 얼마나 더 쉬울지 한번 해볼게요. 그래도 백스윙이 확실히 줄었죠. 그 샌드 웨지 칠 때보다. 한 번 더. 이거 하고 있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죽겠네. 자, 저기 두 개 두 개 치셨으니까 샌드 웨지, 이번엔 피칭 웨지. 피칭 웨지는 얼마나 더 쉬울까?
그래도 진행 방향이랑 백스윙에 나간 백스윙의 그, 그게 훨씬 더 쉬워진 것 같죠, 그죠? 자, 다시. 스탑. 아, 이제 언덕이 있으니 굴러 내려가. 하얀, 이게 피칭 웨지. 이번에 구 번. 아, 백스윙이 훨씬 짧아졌죠, 그죠? 완전 이쪽으로 봐야 되겠는데. 어, 구 번이 제일, 제일 많이 붙었네. 자, 이번 팔 번. 그러니까 백스윙이 작으면 작아질수록 이 컨트롤이 확실하게 쉬워지는 것 같아요. 그죠? 팔 번. 들어와, 이제. 들어와. 들어와. 에이. 그래도 나 빼야 돼요. 이 사십 야드에서 내가 팔 번으로 저렇게 치핑해가지고 저렇게 가까이 붙는다는 것은 뭐 그럭저럭 괜찮다고 봐야 돼. 자, 저런 식으로 저 걸어서 한번 가볼게요. 이, 그, 제가 금방 한 걸 보시다시피 그 팔 샌드웨지랑 팔 번의 백스윙이 아마 그, 그, 그 높이가 백스윙이 그 날라 나가는 그 단계가 엄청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그죠? 팔 번은 거의 뭐 한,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백스윙을 했고, 그, 뭐지? 그, 자, 여기가 공이 다 모여있죠. 더 읽어야 하는데 하나도 어디 갔어? 한 이 정도 되네. 뭐 이 정도 모여있으면 어, 최소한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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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, 한 오십, 사십 퍼센트 정도는 파로 할 수 있고, 뭐 사십팔 퍼센트 정도는 뭐 보기를 하겠네. 저런 건 못 넣어. 저런 거 올라가는 거 쉽지만 좀 멀리 떨어졌다든지 돌아가는 건 힘들다고 봐야죠. 하여간 샌드웨지를 할 때랑 그 피칭 웨지, 어, 팔 번으로 할 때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네요. 그리고 제가 해봐도 샌드웨지보다 그 팔 번, 구 번이 훨씬 더 쉽게 백스윙 컨트롤을 쉽게 해서 이렇게 칠 수가 있으니까 더 컨트롤이 좋고 더 잘 오는 것 같아요. 그죠? 여러분 봐도 뭐 그렇게 썩 좋은 결과는 아니지만 여기가 지금 사십 걸음, 사십이 걸음 되는 거리인데 야드로 따지면 사십 야드 정도 되죠. 그 길에서 이 정도 치핑하면 뭐 솔직히 잘했다 봐야 돼, 저도. <laughs> 하여간 여러분들도 이런 좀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. 만약에 내가 미스를 하게 되면 그린이 많이 남은 쪽으로 미스를 해야 그 다음에 치핑을 이렇게 할 수가 있지. 만약에 저쪽 짧은 쪽으로 미스를 해버리면 치핑이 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죠. 그죠? 그러니까 여러분도 스마트하게 세컨 샷을 만약에 내가 미스했을 때 어떻게 어디를 가는 게 더 좋은지, 그리고 내가 좀 안 좋은 상황에 빠졌다 그러면 어디를 갖다 놔야 그 다음 치핑하기가 쉬운지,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하시고 치핑 세컨 샷을 그, 그 하는 게 다음 샷을 위해서 더 좋다고 볼 수 있죠. 그죠? 자, 또, 또 하루가 또 지나가네요. 또 즐거운 하루가 되시고 코로나 바이러스 코비드 나인틴 조심하시고, 자, 열심히 해서 이기시고, 자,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